Hi guys, it's me Hailey here. Welcome back to my channel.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한 기념으로 와! 기념으로 브이로그 같은 거를 찍어봤는데요. 제가 이것저것 먹는 것들, 그리고 식단이랑 운동 끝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너무 예뻐서 뭘 사왔어요. 그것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운동할 때 입으면 진짜 좋은 여성용 top 같은 거, 그거를 제가 구매를 했는데 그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한테 꼭꼭꼭 빨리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었으나 그러지 못했던 그 파닉스 교재 무료 나눔 이벤트를 준비를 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고, 그러면 이제 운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운동을 마치고 지칠 때쯤에 이 베리맛 또는 오렌지 맛 에어본을 먹는데요. 비타민씨도 풍부하지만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먹으면 이게 웬만한 약보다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항상 구비를 해둡니다. 이게 발포 비타민이어서 요렇게 갖고 다니면서 먹기도 편한 비타민이에요. 그리고 요렇게 물이 없이도 먹을 수 있는 젤리 형태의 비타민도 되게 편리합니다. 요거는 두 알씩 이렇게 먹을 수가 있는데요. 센트룸에서 이번에 출시돼가지고 보내주셔서 먹어봤는데 저희 어머니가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약을 좀 많이 챙겨 드셔야 되는 나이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젤리 형태로 맛있게 약이 아닌 것처럼 드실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드실 예정입니다.
너무 맛있게 생겼죠? 맛있어요. 맛은 믹스베리 맛, 체리 맛, 오렌지 맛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식감은 말랑한 편이 아니고 쫀득쫀득 쫄깃쫄깃한 그런 식감이고요. 사십구 미짜리랑 팔십구 미짜리가 출시가 됐는데 왼쪽 사십구 미짜리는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오른쪽에 있는 팔십구 미짜리는 쿠팡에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다 됐으니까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죽이지 않길 바라면서 한 개만 사야겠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얘 드릴까요?
이거 사려고 하는데 죽일까봐 걱정돼가지고 안 키워요.
네. 아, 네. 아, 그럼 괜찮아요. 이거 뭐 고양이나 얘네들이 씹어 먹으면 안 돼서, 음.
아, 물은 어느 정도 줘야 돼요?
일주일에 한 번 주시고, 겉흙이 마르면은 한 번씩 더 주시면 되는데, 얘는 진짜 잘 자라요.
네. 네.
저도 집에서 키우고 있어서, 예.
아, 그래요?
돼요.
미리 만들어 놨던 양배추하고 배추 콜라보를 여기다가 구워주겠습니다. 위에다가 거기에 토마토를 다섯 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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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정말 맛있는 녹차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제품, 요거 아베다의 Comforting Tea. 이렇게 찻잎 형태로 되어 있어서 요 숟가락으로 떠가지고 우려내서 먹는 거예요. 숟가락 되게 커요. 이렇게 우려내서 먹는 건데 페퍼민트도 들어있고 바질도 들어있고 감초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좀 단맛도 나고 알싸한 맛도 나고 깔끔하면서 시원한 맛도 나고 박하 맛도 나고 제일 맛있어요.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이걸 이제 끓여서 먹어야 되는데 제가 또 여기다가 이게 물 마를 날이 없어요. 계속 이제 사용을 하기 때문에 통세척 되는 요런, 요런 포트기에다가 담아가지고 끓여서 많이 끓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다 됐습니다. 잘 우러났어요. 리필을 요 comforting tea는 어, caffeine free, sugar free여서 탄산음료 대신에 차게 해서 드셔도 좋고 민트나 허브티를 잘 못 드시는 분들도 감초의 단맛이 들어있기 때문에 잘 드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아울렛에서 top을 하나 구매했는데 스타필드 가면은 룰루레몬 매장이 있잖아요. 룰루레몬 매장에서 아울렛, 거기 아울렛 제품 중에서 이 top이 있어가지고 샀거든요. 헉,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이 촉감이 정말 부드럽고 룰루레몬 치고 디자인이 조금 디테일이 많게 나왔어요. 이 제품은. 이게 되게 halter neck 수영복처럼 입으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편하고 재질도 엄청 부들부들해가지고 운동할 때 이렇게 거슬리는 거 없이 입을 수 있어요. 요거 지금도 세일을 할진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요거 진짜 진짜 편하고 예쁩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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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짜잔! 이 친구예요. 아이비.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진짜. 별 모양이야. 하얀 테두리도 있어. 이렇게 계속 잘 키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안 죽이고. 여기 애기 이파리 나온 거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이거를 화분을 옮겨서 제가 심어줬어요. 그러니까 좀 더 커 보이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들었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무료 나눔 이벤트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 처음으로 나눔을 하게 될 이 교재는 세트 다섯 권짜리 교재입니다. 파닉스 교재고요. 스마트 파닉스라고 이퓨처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교재예요. 근데 부동의 일 위로 판매량이 가장 좋은 세트입니다. 구성은 일 권, 일 권부터 오 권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전체는 다 이렇게 본책과 워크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본책에는 씨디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교재를 구매를 해서 어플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어, 어머님이 홈스쿨링 하시기에도 좋고 아이 혼자 공부하기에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본책으로 공부한 내용을 워크북으로 복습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이런 교재고요. 제가 이거 스마트 파닉스 담당자님이랑 통화를 했는데 여쭤봤어요. 왜 이게 일 위가 되었을까? 이유가 혹시 있나요? 여쭤봤더니 어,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 책을 되게 좋아합니다. 네, 요거 입문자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교재입니다. 첫 번째 세트 스마트 파닉스 일 권부터 오 권까지. 두 번째는요, 이 일 번 세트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뭐가 업그레이드냐? 단어가 업그레이드가 아니고요. 이거는 파닉스 교재잖아요. 그래서 뭐 어려워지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니고 그림체가 조금 더 세련돼졌다? 근데 아이들이 보기에는 그럴 수도 있는데 학습자의 연령이 높아지게 되면 뭐 상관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요 파닉스, 스마트 파닉스 교재가 이렇게 나뉘어져서 있었다면 요거는 안쪽에 요렇게 붙어 있어요. 여기가 본책이고 여기가 워크북이 되는 거죠. 네, 요렇게, 요렇게 돼 있습니다. 씨디 구성이라든지 또 낱말 카드 같은 거는 똑같아요. 단어도 똑같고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이런 그림 같은 게 조금 더, 어, 신경을 썼다. 제가 볼 땐 똑같습니다. 담당자님도 똑같다고 하셨습니다. 네.
요렇게 다섯 권이 두 번째 세트, 이에프엘 파닉스 요거 두 번째 세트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세트는 세 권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파닉스가 거의 일 권부터 오 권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왜 삼 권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느냐? 그런데 조금 두꺼워요. 이렇게. 요거는 스피드 파닉스라고 해가지고 조금 속도감 있게 파닉스를 좀 빨리 훑고 지나갈 수 있는 용도의 그런 파닉스 교재입니다. 뒤에 씨디 구성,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플로 공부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워크북 구성 다 동일한데요. 이제 이거는 누구한테 적합하냐면 학습자의 연령이 높다든지 고학년이라든지 이럴 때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조금 공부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적합한 교재입니다. 이 스피드 파닉스가 세 번째 세트, 이거는 총 세 분께 한 세트씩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아래 댓글로 성함, 그리고 실제 사용자, 딸인지 뭐 조카인지 이런 것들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를 하나 기입을 해주시면 저희 쪽에서 뭐 선정자분께 그 이메일로 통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교재로 이벤트를 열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를 제가 많이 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Bye! I'll see you in the next one.